안녕하세요, 이보라 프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드를 쓸어 쳐야 되나요? 아니면 찍어 쳐야 하나요? 에 대해서 궁금증을 해결해주고자 제가 오늘 한 가지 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우드를 치실 때는 헤드 면적 자체가 우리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쓸어 친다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쓸어 친다는 타법으로. 하지만 우리가 쓸어치게 되면 계속해서 topping 혹은 뱀샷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만 해보시면은 topping 혹은 뱀샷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어드레스를 쓰신 후에 앞에 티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요. 임팩의 느낌은 찍고 쓸어친다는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스윙을 하실 때는 네, 볼 뒤에 찍어놓은 임팩 후 쓸어간다는 느낌으로 헤드를 찍으신 후에 낮게 쓸어간다는 느낌으로 다시 찍고 쓸고. 자, 한번 샷으로 들어가 볼게요. 티 높이 정확하게 잘 꽂고 계시나요? 숫자를 사용해서 정확하게 볼 수 있는 티가 나왔습니다. 방향을 어디로 보고 있는지 타겟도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볼 마커로도 사용하시면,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쓸어치면서 발생하는 topping을 줄이게 되고, 찍고 난 이후에 쓸어치는 동작으로 헤드의 topping과 뱀샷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드레스를 쓰신 후에 쓸기만 하는 타법이 아닌 찍어 놓고 쓸어갈 수 있는, 자, 이렇게 우드를 찍어 쳐야 하나요? 쓸어 쳐야 하나요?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셨는데 우드는 항상 찍고 쓴다는 느낌으로, 자, 쓸고 찍고가 아닌 찍고 쓸 수 있는 타법으로 가시다 보면 우리가 topping과 뱀샷을 줄이면서 우드를 더욱더 재밌게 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우리는 이제 우드는 Don't worry, be happy입니다. 지금까지 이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